내가 누군지 알아? 눈 감을 때가 왔.
복수는 나의 것이다. 꺼져, 없어져, 꺼져버려.
라츠처럼 싸워볼까? 난 강해!
몸 좀 풀어볼게.
새로운 요리로 만들어주지. 신선한 재료가 여기 있어.
몸 좀 풀어볼게.
싹 가자. 재료 손질은 언제나 즐거워. 오늘 저녁은 풀코스다. 완성이다. 신선한 재료가 여기 있어. 먹어라. 몸 좀 풀어볼게. 재료 손질은 언제나 즐거워. 요리로 만들어주지. 신선한 재료가 여기 있어.
알았어, 알았어. 오르비스 녀석들 별거 아니.
몸 좀 풀어볼까?
반격의 시간이야.
이 정도인가?
용서하지 않겠다. 꺼져, 없어져. 꺼져버려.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난 강해!
신선한 재료가 여기 있어. 오늘 저녁은 풀코스다. 완성이다. 재료 손질은 언제나 즐거워. 신선한 재료가 여기 있어. 몸 좀 풀어볼게.
알았어, 알았어.
싹 가자. 신선한 재료가 여기 있어. 요리로 만들어주지. 재료 손질은 언제나 즐거워. 몸 좀 풀어볼게. 오늘 저녁은 풀코스다. 완성이다. 신선한 재료가 여기 있어.
욕심내면 다친다. 이렇게.
오늘 내 상대는 누구지? 날 건드린 대가를 치러야지.
저리 비켜! 이럴 시간 없다고! 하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재료 손질은 언제나 즐거워.
오르비스 녀석들.
내가 누군지 알아? 전부 끝내주마.
어둠이 때로는 구원이 되기도 하지.
비켜! 이럴 시간이 없다고! 꺼져! 없어져! 꺼져버려.
라츠처럼 싸워볼까? 받아라!
재료 손질은 언제나 즐거워.
새로운
요리로 만들어주지. 몸 좀 풀어볼까? 싹 가자. 신선한 재료가 여기 있었군. 처먹어라! 재료 손질은 언제나 즐거워. 오늘 저녁은 풀코스다. 완성이다. 몸 좀 풀어볼까? 재료 손질은 언제나 즐거워. 태워주마.
날 믿어.
싹 가자. 신선한 재료가 여기 있어. 요리로 만들어주지. 재료 손질은 언제나
복수는 나의 것이다. 하! 오르비스 녀석들 별다고!
아, 몸 좀 풀어볼까?
눈 감을 때가 왔.
축복이 내리리니 용서하지 않겠다. 레티스시여, 복수를 허락하소서.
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 와, 지금이야!
몸 좀 풀어볼까? 오늘 저녁은 풀코스다. 완성이다. 재료 손질은 언제나 즐거워. 신선한 재료가 여기 있었군. 먹어라! 재료 손질은 언제나 즐거워. 요리로 만들어주지. 몸 좀 풀어볼까? 재료 손질은 언제나 즐거워. 싹 가자.
이제 더 자비는 없습니다.
라츠처럼 싸워볼까? 난 강해!
신선한 재료가 여기 있었군. 오늘 저녁은 풀코스다. 완성이다. 몸 좀 풀어볼까? 재료 손질은 언제나 즐거워.
내가 누군지 알아?
너도 한패야? 뭐 상관없지.
봤어? 어때? 나 대...
아, 몸 좀 풀어볼까?
전부 끝내주마.
저리 비켜! 이럴 시간 없다고! 꺼져! 꺼져버려.
실력을 보여줄게. 좋아, 지금이야!
재료 손질은 언제나 요리로 만들어주지. 신선한 재료가 여기 있어. 몸 좀 풀어볼게. 재료 손질은 언제나 즐거워. 오늘 저녁은 풀코스다. 완성이다. 신선한 재료가 여기 있어. 재료 손질은 언제나 즐거워. 싹 가자.
봤어? 어때?